네, 이번 시간 공부하실 부분은 소방관계 법규라고 하는 과목인데요. 제가 일단 소방관계 법규 과목은 총 크게 5분법, 소방기본법, 공서법, 설치주의법, 위험물 안전관리법, 그리고 관리사 시험에서는 마지막에 다중위험업소 안전관리특별법까지 해서 총 5가지 법률이 관리사 시험까지 출제가 되고, 기사 산업기사 시험에서는 이 중에 4분법, 기본법, 공서법, 설치주의법, 위험물법까지 이렇게 4분법 문제가 시험 출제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법규 수업 내용을 전체적으로 제가 1년에 2번, 보통 이제 연말에 보통 한번 촬영을 하고 중간 여름에 6, 7월 정도에 한번 촬영을 해서 교재도 그때 새롭게 나오는 법률로 개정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제가 수업하는 시점은 2018년 8월로 지금 현재 매년 보통 연말하고 여름 정도 시즌에서 2번 정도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일단 소방관계 법규 같은 경우에 먼저 공부 들어가시기 전에 정리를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소방법도 당연히 법이다 보니까 뭐 민법, 형법 같은 헌법도 마찬가지지만 법률이기 때문에 먼저 법률의 구분, 그 다음 공부하시게 될 소방 관련 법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걸 먼저 한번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제1장에 일단 법률의 구분이라고 하는 게 교재에 나오는데 먼저 잠깐 말씀 좀 드리면, 크게 법률이라는 문서는 법, 그리고 시행령, 시행규칙이라는 문서들이 있습니다. 이 법이라고 하는 문서는 저희가 이제 국회에서 제정하는 법이고요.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제정하는 입법부에서 법을 제정을 해요. 그럼 제정한 법에서 관련된 내용 중에 세부적인 항목들이 있습니다. 좀 중요한 사항이나 세부적인 항목들은 법률 공부를 하다 보면 국회에서 입법부에서 제정했지만 관련된 부분들은 관련 부서, 그래서 결국에는 행정안전부, 저희 소방 관련 법규는 행정안전부다 보니까 행정안전부 소속 직원들이 법률을 제정하게 하기 위해서 법을 공부하다 보면 내용이 뭐가 나오게 되냐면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뭐 세부적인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또 어떤 사항은 세부적인 사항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 라고 하고 넘어갈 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법률은 굉장히 큰 규모의 문서 내용들을 말하고 있는 게 국회의원들이 제정하는 입법이고요. 그럼 그 법을 가지고서 관련된 명령들을 만드는데 그 명령 두 개가 시행령과 시행규칙이라는 문서가 있다는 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그럼 이 시행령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문서. 그걸 먼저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행령이라고 하는 문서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문서를 시행령이라고 하고, 행정안전부, 저희 소방은 행정안전부 소속이기 때문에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한다라고 하는 문서는 시행규칙이라는 문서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기타 여러분 시험에서는 소방기본법 공부를 이제 앞으로 하실 거예요. 그럼 소방기본법이 있고, 소방기본법 뭐가 있고요? 시행령이 있고, 소방기본법 시행규칙이라는 문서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법률 자체도 뭐가 구성되냐면 조, 항, 호, 목들로 이제 공부를 하시다 보면 법률 문서 내에서 구성되어 있고, 시행령 문서도 마찬가지로 조, 항, 호, 목, 시행규칙도 조, 항, 호, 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또 법 시행령, 시행규칙까지가 여러분 시험 범위인데, 이 시험 공부를 하시다 보면 또 관련된 세부적인 사항은 뭐라고 하냐면 시도의 조례에 따른다, 혹은 시도의 조례로 정한다 라고 하고 넘어갈 때들이 있어요. 그건 이제 각 시도에서 시도의회가 있겠죠. 그죠? 각 시도의회에서 법을 또 제정하는 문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시도별로 알아서 해라, 이런 문서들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 시도의 조례까지 있는데 여러분 시험에는 요 문제는 시험에 나오지 않을 거고요. 그 다음 또 이제 법 시행령 시행규칙을 또 공부하다 보면 그 기술적인 부분이 나옵니다. 기본법상에는 사실 나올 게 거의 없는데 설치지법을 공부하다 보면 소방시설의 설치 기준, 그러니까 뭐 감지기 부착 높이라든지 발신기 높이라든지 뭐 광도라든지 음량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수치들이 있어요.